안녕하세요. 오늘은 엘리베이터 있는 신축 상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가 소개하기 전에 전라북도 김제시에 대해서 소개하자면 익산시청 이십삼 분, 전주 농촌진흥청 이십일 분, 부안읍사무소 십구 분, 새만금 방조제 삼십팔 분, 군산공항 이십구 분, 군산시청 이십이 분 거리에 교통 요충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임대 물건은 위치이고요. 임대 물건 사진입니다. 임대 물건 바로 옆에 있는 신풍오투가 있고요. 김제 동초등학교 및 김제중학교도 있고요. 김제역이 있습니다. 물건 위치 이 층입니다. 보시면 이 층 전체를 임대하고 있습니다. 출입구고요. 여기는 엘리베이터 내부 이 층 엘리베이터 사진이고요. 비상계단도 있습니다. 상가 입구고요. 엘리베이터입니다. 상가 내부입니다. 창에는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남자용과 여자용이 두 개가 있습니다. 김제시 신풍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증금 삼천만 원, 월차임 백이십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이십오 점 이 평방미터, 약 백이십구 평이고 건축물은 백칠십이 점 사 평방미터, 약 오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건축물 용도는 사무소로 허가나 있습니다. 영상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임대는 상가 이 층이 되겠습니다. 옆에는 신풍 오투가 있고요. 이 층 올라가는 입구이고요. 외부에서 본 이 층 임대 현황입니다. 정면에서 본 상가 이 층이고요. 옆에는 아파트 보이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본 상가 이 층입니다. 감사합니다.